안녕하세요 여러분, 뽀리입니다. 오늘은 10월달 하면 생각나는 그 주제 뭔지 다들 아시죠? halloween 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사온 것들도 이렇게 있고 해가지고 이것도 짧게 소개해드리면서 다꾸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오렌지 포켓 작가님의 maskingtape 3종입니다. 이 maskingtape 같은 경우에는 제가 소분해가지고 구매해가지고 좀 얼마 없긴 하지만 이 정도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겠더라고요. 요즘 마테가 너무 많아지니까 감당하기도 힘들고 그냥 소분해서 이렇게 조금 조금씩이라도 써보려고 합니다. 이거 펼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걸 이렇게 이 마테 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 요즘에 이렇게 퀼트 마테 같은 패치 마테? 이게 너무 예쁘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사는 마테들 보면 다 패치 마테 위주로 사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젤리크루에서 3개에 할인해가지고 판매하고 있길래 구매를 했는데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이번 시리즈 말고도 이전 시리즈도 구매를 하고 싶은데 그것도 할인이 들어가면 한 번 더 가져와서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면 가을가을한 느낌의 호박도 있고 주황색 계열의 느낌의 포근한 패치 마테입니다. 그리고 이게 진짜 완전 가을인데 도토리도 있고 엄청 예쁜 마스킹 테이프예요. 다음에 패치 마테 이번에 새로 나온 코튼월드 작가님 것도 구매를 했습니다. 이것도 소분해가지고 구매해가지고 친구가 이렇게 말아서 줬어요. 이것도 보여드리면 코튼월드 작가님 요즘 마스킹 테이프를 제가 모으고 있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초록초록하게 클로버도 있고 토끼도 있고 너무 예뻐요. 이거랑 다음에 가을가을한 느낌의 마스킹 테이프도 이렇게 패치로 나왔습니다. 호박도 있고 해가지고 따스한 halloween 다꾸 해줄 때 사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위에 마테는 이렇게 포근포근한 커튼 마테인데 약간 와플 같은 느낌도 나지 않나요? 지금 배가 고파서 그런지 <laughs> 와플 마테 같기도 하고 커튼 마테 같기도 하고 따스한 색감이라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 이벤트로 받은 건데 뽀기님의 알파벳 스티커예요. 알파벳이랑 수스인데 이거는 너무 가을에 사용하기 좋죠. 제가 가을에 이미 사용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덤으로 넣어주신 것 같아요. 민트 색상도 유태 버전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고른 이벤트 상품은 이거예요. 유태 다꾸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이 알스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알파벳 스티커입니다. 다음은 아말랑 작가님. 아몰랑 작가님에서 이름이 아말랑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여긴 아몰랑이라고 되어 있지만 아말랑 작가님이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같이 사가지고 덤은 이렇게 받았는데요. 덤 스티커로는 이렇게 귀여운 모조지랑 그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실 스티커예요. 너무 귀엽죠? 가을에 사용해주기 좋은 실 스티커랑 모조지까지. 다음에 halloween 팩을 구매했어요. 그래서 오늘 다꾸도 이거 아니면 제가 가지고 있는 halloween 스티커 중에 하나 골라서 해줄 예정입니다. 한번 함께 보여드릴게요. halloween 팩 안에는 이렇게 4종이 들어있는데요. 엄청 쨍한 색감의 halloween 스티커인 것 같아요. 맨 처음에 halloween 요리라고 해서 이렇게 요리가 되어 있는데 약간 기괴한 그런 느낌의 스티커이고요. 얘는 halloween 케이크라고 해서 halloween 케이크에 눈알이 막 이렇게 들어있어요. 너무 많아서 좀 환공포증 걸릴 것 같은데? <laughs> 근데 너무 귀엽죠? 그리고 약간 마법사가 된 느낌의 친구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눈알 스프 만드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halloween 하면 빠질 수 없는 파티에 관련된 실 스티커도 있습니다. 그 다음 팡팡하트 마스킹 실 패키지인데요. 이거는 이전 제 유튜브 영상을 보셨다면 제가 이걸 하나 더 구매하러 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제가 진짜 구매한 팡팡하트 마스킹 실이고요. 이거를 활용한 다꾸를 보고 싶으시다면 제 인스타나 아니면 제 유튜브를 한번 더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4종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4종은 이렇게 되어 있고, 하나만 보여드리자면 여기 보면 뽀짝이 같은 것들도 있고요. 하트 블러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모조지랑 같이 써주기 너무 좋은 마스킹 실도 있고요. 이미 한 개 있는 걸 좀 많이 써가지고 이제 이것도 이제 곧 뜯어서 사용해줄 예정입니다. 다음에 단추 작가님이 이번에 그림체가 약간 바뀌셨어요. 옛날엔 곰돌이 이런 거였는데 이번에 바뀐 그림체가 있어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가을팩을 구매했는데 이제 가을이 아니라 겨울이 오고 있는 <laughs> 느낌이라 얼른 사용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보면은 이렇게 4종과 같이 쓸 수 있는 스티커가 있고요. 가을가을 장난 아니죠? 동화 속에서 나오는 느낌의 실 스티커와 가을 하면 단풍잎 딱 떨어지고 이걸 치우시는 경비 아저씨들 계시잖아요. 그런 느낌을 담아준 스티커고요. 이거는 다람쥐와 버섯, 완전 딱 보자마자 가을 느낌이고, 작가님 그 그림체가 너무 좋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 색연필로 그린 듯한 느낌의 이 스케치가 너무 예쁜 거예요. 제가 요즘에 글씨도 막 위에다가 색연필 칠해가지고 다꾸 꾸밀 때 활용하고 있는데 이런 느낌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색연필로 스케치한 느낌. 이거는 메이플 시럽에 퐁신퐁신한 수플레 케이크가 있는 가을 느낌을 가득 담은 수플레 케이크입니다. 귀여운 단추 작가님의 실 스티커와 함께 사용해주기 좋은 데코 스티커까지 들어있어서 이 실 스티커와 함께 꾸며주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이거는 찌부 작가님 신상인데요. 찌부 작가님이 이번에 알스를 이렇게 내셨어요. 이렇게 유태인데 안에가 흰색으로 되어 있는 알파벳 스티커랑 그 다음에 미니 버전으로도 이렇게 똑같이 나왔습니다. 너무 귀엽죠? 오리지널 버전은 제 손톱만 하고 미니 버전은 제 새끼 손톱만 한 것 같아요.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할로윈 다꾸 할 때 한번 같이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거는 찌부 작가님이 이전에도 이걸 내셨었는데 이번엔 할로윈 버전으로 이렇게 나왔어요. 너무 예쁘죠? 이거를 이렇게 붙여주고 이 위에다가 제목을 써줘도 너무 예쁘고, 아니면 여기 위에다가 일기를 써서 활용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달인의 꾸러미 작가님의 다이어리인데요. 제가 이번 할로윈 다꾸를 달인의 꾸러미 작가님 걸로 하고 있거든요. 제가 쟁겨놓고 사용할 정도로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다이어리 중에 하나인데 작가님이 이번에 폐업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3개를 더 쟁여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꿀토끼 작가님의 신상인데요. 사실은 할로윈 다꾸 한다고 좀 쓰긴 했어요. <laughs> 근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고요. 이게 제가 사용한 알파벳 스티커인데 이렇게 보면 프랑켄슈타인 같은 느낌의 알파벳 스티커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알파벳이 있고 그다음에 이거는 숫자 스티커입니다. 한번 벗겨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할로윈 숫자 스티커고요. 프랑켄슈타인 연상해가지고 만들어진 거고 이게 한 땀 한 땀 바늘질 한 거 보세요. 너무 무섭지 않나요? 할로윈 느낌이 완전 뿜뿜한데 어떻게 보면 야구공의 그 실밥 같기도 하고 이중적인 의미가 있는 알파벳과 수스가 아닌가 싶어요. 알파벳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보라색과 연주황 느낌의 조합이고 이거는 연두색이랑 주황색의 조합, 그 다음에 이거는 에메랄드 초록색이랑 보라색의 조합이고요. 이건 주황이랑 보라색의 조합인데 아까 이 느낌이랑 또 다릅니다. 이 네 개의 느낌이 다 달라요. 너무 예뻐가지고 이제 다꾸 하는 거에 맞춰서 색감을 잡아서 써줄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투톤 색깔이지만 이거 말고 이게 하나 더 있어요. 이거는 검정색과 단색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는 건데요. 검정색과 보라색의 조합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검정색과 주황색 조합, 그 다음에 검정색이랑 연두색 조합, 검정색이랑 빨간색 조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런 알스입니다. 아까 뜯어본 얘랑 비슷한 같은 디자인인데 색깔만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제가 봤을 땐 이 투톤 조합도 자주 쓰지만 이 검정색에 색깔 들어가 있는 이 알스도 정말 잘 쓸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얘네도 수스는 있어요. 이렇게 얘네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진짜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은 바로 이거예요. 미니 알스. 제가 꿀토끼 작가님의 알파벳 스티커를 많이 사지만 진짜 다이어리가 엄청 크지 않는 한 미니 알스가 진짜 예쁘거든요. 다이어리를 정사각을 써보고 A6 아니면은 뭐 그냥 제본 다이어리를 써봐도 이 미니 알스를 따라올 귀여움, 예쁨은 없습니다. 제가 진짜로 꿀토끼 작가님 거 알스를 보여드리면 시즌성 빼고 정말 자주 사용하는 그냥 빨주노초 파남보의 조합을 보면 이렇게 있는데요. 얘보다 얘가 오리지널이고 이게 미니입니다. 미니가 훨씬 많죠. 근데 다 빵꾸가 <laughs> 나가지고 많아 보이긴 하는데 빵꾸 난 거 다 빼버리면 아마 없을 거예요. 그 정도로 미니를 진짜 많이 쓰거든요.
이번에도 미니를 안 데리고 올 수가 없더라고요. halloween을 겨냥해서 나온 미니 알스인데 톤이에요. 이렇게 투톤. 연보라, 보라 조합, 그 다음에 초록색이어도 연두색, 초록색 조합, 그리고 주황색, 연한 주황색, 빨간색은 약간 핏빛 빨간색이라서 살짝 어두움이 깔려있는 그런 미니 알스예요. 그리고 숫자 팩까지 같이 들어있습니다. 진짜 귀여운 건 이거죠. halloween에 맞춰서 해골 모양이랑 거미, 그 다음에 호박, 그 다음에 마녀 모자같이 나왔는데 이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것도 자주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10월 한 달간은 halloween을 할 거기 때문에 엄청 많은 알파벳 스티커와 엄청 많은 실 스티커가 있다 해도 두려움은 없습니다. 근데 지금부터는 쇼금을 할 거예요. <laughs> 왜냐면 12월에는 크리스마스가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조금은 쇼금을 하려고 합니다. 다음은 찐 마지막 프리즐 프렌즈 작가님의 신상인데요. 이번 신상 중에 무테팩으로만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3종과 이렇게 빗대지 스티커까지 해서 이렇게 세트로 판매를 하셨어요. 요번에 무테팩이랑 유테팩 둘 다 있는데 유테팩까지 사면 halloween 스티커가 너무 많아질 것 같아서 무테팩만 구매를 했고요. 하나하나 보여드리면 halloween 파르페라 그래서 귀여운 파르페를 껴안고 있는 귀여운 친구도 있고요. 마녀 오르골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오르골 위에 올라가 있는 마녀 친구도 있고, 그 다음에 유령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있고, 태엽 같은 거를 빼놓은 친구도 있네요. 그리고 고딕의 상실이라고 해서 검정색 느낌으로 해가지고 실 스티커를 내주셨는데 이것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프리즐 프렌즈라고 하면 생각나는 뒷대지가 있죠? 마테를 안 쓰고도 이렇게 잘라서만 사용해주면 마테가 따로 필요가 없는 프리즐 프렌즈 작가님의 뒷대지입니다. 이게 스티커라서 이렇게 잘라서 daggu만 해주시면 끝납니다. 그리고 이거 달마다 모으는 스티커인데 이번에는 halloween 버스로 halloween 시리즈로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부터 daggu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안에 있는 게 제가 여태까지 구매했던 실 스티커거든요. 작년 것도 있고 올해 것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아까 구매했던 신상들도 있는데 어떤 걸로 daggu를 해줄까요? 이전 실스를 써야 되는데 자꾸 손이 안 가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
일단은 halloween 파티랑 이거 작당모의, 저번 작당모의에서 구매해온 디어마이하 작가님의 보라보라 불꽃 그림 이렇게 두 개를 사용해서 다꾸를 해줄게요. 그럼 halloween 파티 느낌도 나고 괜찮을 것 같죠? 제가 halloween 다꾸를 이 다이어리에다가 한다 했잖아요. 다이어리에다가 한 다꾸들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사용된 작가님들의 키스컷과 실 스티커가 있는데요. 이 위아래는 일단 콩둥 작가님의 작년 halloween masking tape예요. 그리고 이거는 콩둥 작가님의 이번 연도 신상 스티커고요. 이것도 작년 리노 작가님의 숫자 키스컷입니다. 여기 여기 이렇게 붙어있는 키스컷 이런 거는 다 딩골댕골 작가님의 키스컷입니다. 그리고 여기 알스 붙어있는 건 무심한 하루 작가님의 키스컷이에요. 그리고 이 유령이 흰색이라서 잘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뒤에다가 이렇게 붙여줬는데 이 붙여준 보라색 구름은 쿠킹쿠키 작가님의 키스컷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작년에 샀던 달퐁 작가님의 키스컷인데 이게 기본적으로 사용할 때는 잘 손이 안 가는데 꼭 halloween 시즌에만 그렇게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이번에 같이 한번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다음 이거 위아래로 붙여놓은 건 제제유니버스 작가님의 신상이에요. halloween 맞춰서 나온 신상인데 이 위아래로 붙여줬고, 그 다음에 이거는 아까 보여드렸던 꿀토끼 작가님의 신상입니다. 이 실 스티커는 쿠킹쿠키 작가님의 신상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리노프렌즈 작가님 작당모의에서 판매하셨던 halloween 키스컷입니다. 이거는 작년에 제리 작가님한테 구매했던 실 스티커예요. 작당모의 가서 구매를 했을 거예요. 작년에 구매했던 실 스티커랑 작년에 구매했던 제제유니버스 작가님의 masking tape를 사용해줬고요. 그 다음에 이번 연도에 꿀토끼 작가님 미니 알스입니다. 그리고 딩골댕골 작가님의 키스컷까지 알차게 사용해줬어요. 작년 거와 올해 거를 섞어서 사용해주니까 더 예쁜 느낌이 들죠. 그리고 이번엔 양면 다꾸를 한번 해봤는데요. 이 masking tape는 라라하우스 작가님 거, 이거는 꿀토끼 작가님의 작년 덤 스티커를 사용해보았고요. 그리고 이 실 스티커는 딩골댕골 작가님, 그리고 여기 후우링 너무 예쁘지 않나요? 딩글댕글 작가님 거랑 은근 잘 어울리는 이 후우링은 멜리팩토리 작가님 거예요. 여기 몽글몽글하게 중간에 들어가 있는 키스컷들은 딩글댕글 작가님 거입니다. 그리고 이번 신상 꿀토끼 작가님의 신상 알스랑 그다음에 이거 작년에 halloween 겨냥해서 나온 알파벳 스티커 위에다가 눈알을 붙일 수 있게 되어 있는 덤 스티커가 있었거든요. 그거를 이번 신상 알파벳 스티커 위에다가 붙여주니까 더 귀여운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오늘 할 다꾸는 이렇게 두 가지로 한번 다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제가 촬영을 했는데 다꾸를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영상 촬영이 안 된지도 모르고 계속 글도 쓰고 말도 엄청 많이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전화가 와 있어가지고 촬영이 안 돼 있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할로윈 다꾸 한다고 했던 스티커랑 이 데코 스티커까지 이미 다 사용해버린 터라 다 다꾸 하고 나서 이제 그제서야 이 촬영이 안 됐다 이걸 알아가지고 오늘 다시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의 다꾸는 어떤 걸 할지 이제 정해봐야 되는데요. 스티커를 먼저 골라줄 건데 오늘 이걸로 해줄까요? 추론의 작가님의 숲속의 마법사. 추론의 집 작가님 실 스티커 사이즈가 좀 커졌어요. 그래가지고 다꾸하기가 더 수월해지고 더 귀여움이 뿜뿜해졌는데 얘로 오늘 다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는 골랐으니 이제 얘랑 같이 써줄 만한 걸 골라볼게요. 제제유니버스 작가님의 이 halloween 모조지를 써줘도 괜찮을 것 같고, 키스컷 바인더에서 보면 리노 작가님 걸로 해가지고 색깔을 맞춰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본 다음에 일단 검정별 또 꺼내놓고, 일단 이렇게 검정별 꺼내놓고, 그다음에 색감이 좀 맞을 것 같은 키스컷들도 꺼내서 같이 넣어둘게요. 그다음에 halloween 키스컷도 꺼내줄게요.
미리 꺼내놓고 쓰는 게 나으니까 키스컷은 한 이 정도? 이거는 쿠킹쿠키 작가님 거고요. 이거는 리노 작가님 키스컷들이에요. 근데 얘랑 색감이 좀 맞을 것 같아서 다 일단 꺼내놓고 붙여보면서 사용해볼게요. 일단 maskingtape는 다니 작가님 걸로 사용해볼게요. 마녀모자가 있으니까 이걸로 해가지고 마녀모자 동일하게 맞춰서 다꾸를 해줄게요. 얘를 이렇게 내방면을 다 둘러줄게요. 이렇게 내방면을 붙여줬고 여기 모서리를 맞춰서 잘라준 다음에 프레임을 맞춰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모서리를 딱 맞게 자르면 이렇게 프레임이 잘 맞습니다. 이렇게 프레임까지 맞춰서 잘라줬으면 이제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제일 큰 스티커들부터 하나하나씩 붙여줄게요. 다음에 마법을 부리고 있는 친구도 이렇게 붙여줍니다. 얘도 여기다가 붙여주고 이렇게 붙이고 이 다음에 이런 빈 공간 같은 데다가 얘를 이렇게 넣어주면은 되게 예쁘거든요. 이 모조지 같은 거는 그냥 공간 활용? 공간을 채워주기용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붙여주기만 해도 색감을 맞춰주기 위해서 하나하나씩 포인트로 넣어주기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여기 하나 더 있는 것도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고 불 느낌으로 이렇게 붙일까 봐요. 이렇게 물약 같은 것도 빠짐없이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줬으면 스티커 이 두 개는 더 붙이지 말고 여기다가 일단 제목도 만들어줘야 되니까 공간을 남겨놓을게요. 다꾸 색감 자체가 검정색, 그 다음에 연두색 계열이 많으니까 이거 꿀토끼 작가님의 알파벳 스티커로 여기다가 붙여주도록 할게요. 오늘은 월요일이니까 먼데이로 먼데이.
그냥 MOM만 붙일까봐요. Monday Monday 하고 그 다음에 오늘 날짜가 9일이거든요. 9일이니까 이걸로 해서 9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아까 꺼냈던 키스컷들로 조금 조금씩 공간을 채워볼게요. 리노 작가님의 이거 별 키스컷 은근 잘 쓰는 것 같아요. 이렇게 조그만 별가루 느낌도 있어가지고 그냥 붙여주기만 해도 너무 예쁜 느낌? 이렇게 봐봐요. 여기 보면 이것만 봐도 예쁘죠? 그냥 보다가 여기 보도에 이걸 넣어주면 예쁠 것 같은데 하는 데다가는 다 붙여주고 있습니다. 요즘. 문단 끊어주기용으로도 좋고 이렇게 여기 쓰고 이렇게 내려가게 하기 위해서 문단을 끊어주기용으로 쓰기도 괜찮고 아니면 그냥 꾸미기용으로 써주기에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폭죽 같은 실 스티커도 있는데 이것도 같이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까지만 일단 붙여주고 일기를 써볼게요. 이렇게 일기까지 다 작성하였습니다. 제가 사용한 maskingtape는 다니스토어 작가님 거고요. 이 사용된 스티커는 추론의 집 작가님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제제스튜디오 작가님의 모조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사용된 키스컷들은 리노프렌즈 작가님 겁니다. 그리고 알파벳 스티커는 꿀토끼님 거예요. 오늘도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보고 싶은 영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